어, 만 삼천 원 나누기 어, 육십 하면 어, 알당 이백십육 원 나오네요. 어, 굉장히 저렴하죠. 안녕하세요, 김뚝딱TV 김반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배터리, 아, 새로운 배터리가 좀 추가됐는데요. 어, 지금 배터리 소개 영상이 되게 많아질 것 같고요. 일단 종류부터 살짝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금 아직 제가 샘플을 못 받아서 중고로 예를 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한번 봐본 거고요. 요게 이제 어, 일팔육오공이고요. 자, 이십오 알이라고 고방전 배터리입니다. 요게 이십오 암페어까지 출력이 돼서 뭐 청소기, 전동 드릴, 그라인더 요런 데다가 쓰는 배터리예요. 굉장히 좋은 배터리고, 요거는 지금 중고 배터리지만 어, 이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 요걸 한 거고요. 신품 배터리가 예, 입고가 될 거예요, 오늘. 자, 요거 가격은 신품이고요. 참, 어, 구하기 힘든 배터리죠, 요즘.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진행해 볼 거고요. 자, 이번 기회에 어, 구하기 힘든 배터리인데 신품 배터리, 요거는 중고고요. 지금 오늘 입고가 됐다고 들었고요. 어, 이 동영상이 나가고 이후부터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개당 삼천오백 원에 고방전 배터리고요. 삼성 이십오 알입니다. 일팔육오공. 신품 배터리가 하나 더 있는데, 아, 두 개가 더 있네요. 지금 이일칠공공이고요. 자, 간단하게 어, 배터리 규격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 한번 하고 들어갈게요. 자, 요거는 일팔육오공인데 요게 이제 십팔 밀리미터라는 소리고요. 요게 길이가 육십오 밀리미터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일칠공공은 지름이 이십일 밀리미터, 길이가 칠십 밀리미터라는 소리고요. 그리고 일반 방전, 고방전, 중방전이 있는데, 어, 용도는 일반 방전 같은 경우는 뭐 파워뱅크라든가 수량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어, 별로 전기 소모를 안 하는데 쓰시는 거고요. 중방전은 보통 전동 킥보드나, 요것도 지금 전동 킥보드 셀인데 여기 육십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런 거에 쓰는 거고요. 고방전은 주로 청소기, 뭐 그라인더, 무선 그라인더, 뭐 충전식, 뭐 드릴류 요런 데다가 쓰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요거는 엠 사십팔이라는 모델인데요. 이일칠공공이고요. 요거는 개당 단가 새 겁니다. 그 대신에 원래 엠 엠 사십팔 같은 경우는 이제 누드 타입으로 돼 있어요. 여기는 지금 니켈이고 스폿도 당연히 쳐지고요. 예, 수축 필름은 씌우셔야, 씌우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엠 사십팔 사천팔백 밀리미터짜리 이일칠공공이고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오십 엘이라는 중방전, 요거는 엠 사십팔 같은 경우는 일반 방전이고요. 자, 오십 엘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지금 제가 배터리를 갖고 있지 않아서 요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오십 엘이라는 배터리가 있는데 그건 중방전이시고요. 가격은 삼천오백 원에 어, 판매 예정이고, 요거와 똑같이 신품이고 누드 타입으로 돼 있어서 수축 필름은 자, 씌우셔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제 이일칠공공 어, 고방전이 나오는데요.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삼십 티라는 고방전이고요. 요거는 삼십오 암페어까지 되는 거라 어, 전동 공구에도 요즘에는 이일칠공공은 많이 써요. DIY 킷 같은 경우도 이일칠공공 킷이 나오기 때문에 요게 이제 고방전이라 어, 괜찮아요. 이게 가-, 가격도 중고인데요. 중고 같지 않은 중고. 요거는 성능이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는 나오신다고 하셨고요. 굉장히, 어, S급이죠. 요거는 개당 이천이백 원에 판매하신다고 하셨고요. 요 한 묶음이 열여덟 개인데요. 배터리 지그도 좀 쓸만해요. 열여덟 개를 주문을 하시면 요체로 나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나 또 있는데요. 요것도 음, 성능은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신다고 하셨고요. 얘는 삼십 티인데 얘는 삼천 밀리암페어짜리 방전율은 삼십오 암페어고요. 얘는 <clears throat> 다 삼성 거고 얘는 사십 티라는 애인데 얘는 요거보다는 성능이 약간 떨어진다고 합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신다고 하셨고 <clears throat> 얘 단가는 뭐 방전율은 삼십 티랑 똑같이 삼십오 암페어까지 나오고요. 얘는 개당 삼천 원 판매할 계획이고요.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사십팔, 엠 사십팔이랑 오십 엘이 있는데 요것도 중고 제품이 있어요. 중고도 뭐 한 성능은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시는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것도 중고가 있는데 엠 사십팔, 오십 엘 둘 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제가 알바로 하는, 음, 배터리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일팔육오공 mh1 중방전 배터리고요. 보통 파워뱅크나 어, 전동 킥보드, 전동 자전거에 많이 들어가는 배터리예요. 요거는 이제 신품이 있고 중고 제품이 있어요. 신품은 뭐 당연히 신품이니까. <clears throat> 신품은 이거는 킥보드 한 번도 가동이 안 된 곳에서 분리된 배터리고요. 어, 자, 요거는 신품인데 어, 외관은 약간 이게 양면 테이프로 접촉이, 접착이 돼 있어서 요걸 떼다가 이제 약간 찢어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 내용은 어, 새 거라는 거. 요거는 중고인데요. 같은 엠에이치 원인데 요거는 굉장히 깨끗해요. 깨끗한 이유는 여기 팩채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적출해서 어, 알로 만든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음, 중고 제품이지만 성능은 괜찮고요. 이것 또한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나오겠죠. 요거는 신품이고요. 요거는 신품은 개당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고요. 어, 중고 제품은 개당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참 배터리 소개할 게 굉장히 많은데요. 자, 요거는 엠에이치 원은 두 종류, 중고 제품과 신품 제품 두 가지가 있고요. 전동 킥보드 나인봇 전동 킥보드를 배터리를 한 타왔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거를 다 까서 알당 판매를 할 건데요.
당근이 왔어요.
자, 요것도 팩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얘고요. 좀 이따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삼성셀이고요. 엠 이십육이라는 일팔육오공입니다. 요것도 성능은 구십오 퍼센트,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신다고 들었고요. 자, 요거 어, 분리하기가 조금 빡센데요. 제가 분리해서 판매를 하고자 하고, 자, 요거 이천육백 밀리암페어고 방전율은 어, 중방전에 십 암페어까지 출력이 가능한 배터리고요. 어, 개당 가격은 천사백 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근데 단 요거는 지금 제가 얼마 전에 했던 기부 컨텐츠를 진행해 봤는데요. 어, 삼월 이십육일 날 제가 기부를 해서 기부 영수증을 받아왔습니다. 어, 동사무소에 기부를 했는데 백만 원을 어, 동사무소에서 직접 음, 안 하고 사랑의 열매로 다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음, 제가 듣기로는 사랑의 열매나 뭐, 뭐 유니세프나 이런 데 가게 되면 운영비가 빠진다고 해서 저는 동사무소에 일부러 갖다 준 건데, 아, 이거를 동사무소에 집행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뭐 동사무소에다가 내면은 동사무소 직원들이 할 거니까 어차피 그 사람들 어, 세금 나가서 운영하는 거니까, 아, 거기다가 하면은 백 퍼센트 다, 어, 불우한 이웃에게, 어, 전달이 될 줄 알았는데 사랑의 열매로 들어갔습니다. 요 기부 컨텐츠를 한번 또 해볼 건데요. 자, 엠 이십육이고요. 삼성 배터리고 요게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고요. 중방전입니다. 그리고 암페어는 십 암페어까지 나오고요. 어, 요거 개당, 어, 천사백 원에 판매할 계획이고요. 자, 수익금의 일부는, 어, 백만 원이 모일 때까지 기부금 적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어, 요 배터리, 요거는 이제 mh1 배터리인데 이 팩을, 이 팩을 분해를 하면 요 mh1 엘지께 오십 알이 나오고요. 자, 요거는 팩채 구매를 하시면 더 저렴한데요. 요거는 한 팩당, 어, 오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삼천이백 밀리리터짜리 mh1 오십 알이 들어가 있는 팩이, 어, 오만 오천 원입니다. 중방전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일단 가격부터 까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팩을 분해를 하시면 여기 있는 m 이십육, 어, 중방전 배터리가 육십 알이 나옵니다. 자, 이거 한 팩당 가격은, 어, 삼성 엠 이십육이 육십 알 들어가 있고요. 사십이 볼트 십육 암페어 정도가 되죠. 자, 가격부터 까고 가겠습니다. 요거는 한 팩에 아주 놀라운 가격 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요. 자, 요거는 기본 두 개부터, 두 팩부터 판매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거 역시도 제가 기부 컨텐츠에 합류를 할 건데, 자, 요 상태에서는 비엠에스가 거의 다 나간 게 대부분이고요. 아, 음, 비엠에스는 쓸 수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자, 요거를 팩을, 어, 한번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팩채, 뭐 전기자전거에 쓰신다고 그러시면, 어, 여기까지 분해를 해서, 자, 그러면은 요렇게 나와요. 어, 니켈 플레이트는 요렇게 다 달려 있고요. 이거는, 어, 실리콘이 완전 그냥 다 덮여 있어서 어, 요것까지도 따기가 힘드신 분들은 저한테 의뢰하시면 어, 겉껍데기에서 빼는 것도 조금 힘든데, 어, 요 팩체, 어, 니켈 플레이트는 다 쳐져 있는 상태고요. 실리콘도 다 돼 있는데 요거를 걷어내시면, 어, 팩으로, 어, 비엠에스는 다시 다셔야겠죠. 아주, 어, 작업이 요, 여기까지만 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서, 자, 요거까지 분리하는데 분리한 팩은 제가, 어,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요것도 수익금의 일부는, 어, 백만 원 모으기 기부 컨텐츠에 적립이 될 겁니다. 자, 이 팩도 분해가 어려우시면 제가 이거는 대신 분해해서 공임을 받고 삼만 오천 원에, 어, 판매 예정이고요. 자, 직접 하신다고 그러시면, 어, 이 팩이 두 개 기본이고요. 두 개시면은 이만 육천 원이죠. 근데 한 팩 기준으로 만 삼천 원이고요. 자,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중방전 배터리가 육십 알 들어가 있으니까, 어, 만 삼천 원 나누기, 어, 육십 하면, 어, 알당 이백십육 원 나오네요. 어, 굉장히 저렴하죠. 자, 성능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성능이고요. 자, 다만 비엠에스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배터리 종류를 무지하게 많이 소개를 시켜 봐 드렸는데요. <clears throat> 자, 요게, 어, 제 사무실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얘고요. 어, 얘는, 어, 무진장 좋은 가성비죠. 이백 원, 이백십 원이네요. 이백십육 원. 그리고 요거는 구하기 힘든, 어, 이십오 알 고방전인데, 요거는 지금 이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중고를 꺼내 봤고요. 새 겁니다. 자, 니켈 플레이트도 당연히 안 달려있는 공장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신형일 것 같고요. 아, 개당 삼천칠백 원입니다. 자, 이거는 직접 분해해서 쓰신다고 그러시면 이백십육 원이 되겠네요. 아주 가성비 훌륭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 거고, 요게 입고 되면 다시 한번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구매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는 물건과 업자분이 직접 판매하시는 물건도 있으니, 어, 문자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어, 리튬 이온 각셀이라고 있는데요. 구십사 암페어짜리 어, 굉장히 큰 놈이죠. 용량은 이제 어, 구십사 암페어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것도 지금 작업 중이라고 하세요. 지금 이게 탭 가공이 안 돼 있어서 탭 가공을 하고 나서 그것도 판매 예정이거든요. 그거는 가격은 셀당 뭐 한 삼, 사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탭 가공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 물량이 많아서 어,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나오게 되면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